음, 안 돼.
겐지 어디 갔어?
윈스턴님 슬슬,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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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
겐지 컷! 나이스.
나이스.
바꿔왔어. 아, 근데 뒤에 힐 못 줘, 지금. 아나한테 받아야 돼.
우리 일단, 어, 메이, 메이. 또 있네, 저거.
야, 메이 있다.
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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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르.
아, 쟤네 조합 왜 저래?
겐지 컷. 저 힐 좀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총알.
뭐야?
뒤에 트레.
맥크리 부좋아.
뒤에 트레.
그래.
트레 컷.
나이스.
그냥 거점 들어가야 돼.
이거 들어갈 수 있나, 지금? 상대 두 명 없어요.
쟤네 두명 없어, 쟤네 두명 없어.
아, 잠깐, 나 죽는다.
도로, 도로 저거 막아야 돼.
포타 방벽 피시면 제가 붙어볼게요.
라인 먼저 붙어야 돼, 이거.
아, 잠깐만. 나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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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감사, 감사.
라인 들어가라고.
들어와.
라인 들어가라고.
토르 컷.
라인 들어간다고.
맥크리 부좋아. 들어간다, 들어간다.
뒤 트레.
아니, 이거.
아니, 라인 들어가라고.
뒤에 트레 있어요. 트레 컷.
가자, 가자, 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나, 나 뒤에 겐지.
아, 메이, 메이, 메이 벽, 메이 벽.
상대 두 명 없어.
메이 컷. 겐, 뭐야, 우리, 근데 뽕 좀 아깝다.
맥크리, 맥크리.
맥개피.
힐러 없어, 지금.
기다려봐.
해보자.
트레 컷, 트레 컷. 상대 한 번 들어올 거예요.
힐 밴, 힐 밴.
들어온다.
거점 루시우.
윈스턴 궁 빠졌어요.
한쪽 위에 혼자.
트레 컷. 어, 이거를? 어, 이거를? 자리야 컷.
나왔어요, 저.
어, 뛰어서
어, 윈스턴 궁 빠졌거든요? 아이고.
나이스.
메르시 못 살렸어요?
잡았어요. 누구 남았니? 겐지?
필이요.
어, 겐지 다운. 다 잡았다. 어, 비트 끊었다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약해? 겐지 컷! 자리야 컷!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리야 방벽 빠졌다. 상대 메이 개트롤! 상대 메이 개트롤!
라인 힐 밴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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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봐.
저힐, 저힐, 저힐.
라인 라인 잡아봐. 라인 잡아보라고 라인.
라인 컷, 라인 컷, 라인 컷, 라인 컷.
라스트 이도, 라스트 이도.
아, 여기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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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아, 그 겐지 겐지 겐지. 어, 따로.
자리야 컷.
나이스 나이스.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.
저거, 겐지 컷.
좋아요.
나이스 나이스. 선생님 저희 좋았습니다.
죽어. 실화냐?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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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me, heal me, heal me, up. 아니. 난 죽기 싫어.
저 오지?
리퍼 개피.
오지는데?
아. 리퍼 컷. 트레 컷.
컷인데 잡아, 잡아. 트래커, 트래커, 트래커. 메르시 잡아, 메르시 살렸다, 메르시 잡아.
메르시 컷. 저 죽어요.
겐지 반, 겐지 반.
어, 맥 죽는다. 우리 맥 죽는다.
오케이, 맥케어, 맥케어.
뭐 들어왔는데?
야, 거기 맥크리 조심. 야타.
디바 메카만 깨봐.
모이라 모이라.
오케이, 풀 케어 넣고 있어. 야야, 나 구슬 붙여, 구슬 붙여, 제발.
저거 컷, 저거 컷.
나 구슬 붙여.
겐지 컷. 아, 나 죽기 싫어.
어, 너 먹기 싫어.
아, 나이스.
안 죽지로.
아, 배치 끝났다.